와봐. 아, 나 진짜 <laughs> 첫 판부터 어지럽네. 어, 어 그만하고. <laughs> 왜 이리 찌질해. 병원에 핑이 있으니까 싸우는 것도 괜찮은데 사람이 왔으면은 싸워보자.
죽여볼까?
삼 타 안 맞아주고요. 삼 타 보고 있었죠?
짐승
나이스. 엄 잘렸나?
사냥을 시작하지.
엄 오면은 싸울만한데? 다니엘 죽이고 불굴로 한번 버티는 생각. 이놈은 죽여라! 죽어라! 다니엘 팀이네? 니들이 왔어? 다시 막아 와드. 어, 딜 진짜 많이 받고 갔다. 이겨줘. 자자! 뭐야 이거 뒤에 뭐하냐 니? <laughs> 좋았다. <laughs>
끝나. 돌아갈까?
아, 얘들아 고생했다. 어? 깔끔한 좋은 조합이었어요. 그냥 깔끔한.
거의
죽였! 얘까지 죽였! 엥? 이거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첫 번째 사냥감.
어딜 가? 뭐야, 쌍검이야? 검을 언제 쪼갠 거니? 쌍검이었구나. 아, 잠깐 이거 빠지면은 좀. 아, 이거 좀 아쉬운데? 근데 거리 줬는데? 이거 헤이즈가?
잡을만 하겠다 이거.
소리가 안 나서 좋지.
얘네 둘 잡고 두 명 에어본 떠가지고 이거 좀 힘들지도. 질러봅시다. 박치기 공명 조합이거든요 우리는. 죽여! 일로와! 와, 좆됐다! 못했다. 근데 이 대 이인 것 같은데? 아, 한 명 더 왔다, 씨. 아, 좀 못했다. 잘 좀 하지, 한별아. 좀만 침착해. 아니, 근데 당연히 혼자일 줄 알았는데.
도움이
공이 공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나이스. 유키가 잘 버텨줬네.
바보가 아닌 이상 나가도
조이치 왜 안 와?
최후에 다가갈수록 집중 필수! 방심 금물입니다.
들어가! 몰라, 몰라. 우린 박치기 조합이야!
잠시만, 이거 느낌 왔는데요?
우린 박치기 조합이라고!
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저 버니스 죽여!
마지막 이것만 남았다. 막으로 깡으로 버텨!
아! 러브샷은 좀 아쉬운데?
우릴 만난 게 잘못이죠.
내가 시야 밝혀. 몸으로 시야 밝혀.
힐 많이 했는데 한 달려?
야, 수처 맞지 마, 나랑. 이겼다, 이러. 수처 끝났다. 나이스! <laughs> 박치기 조합 성공. <laughs> 이게 박치기다, 어?
돌아갈까?
아, 박세기 잘하는데 우리 팀? 맛있게 잘하네. <laughs> 좋았다. 아, 나 마지막에 블링크 한번 절어가지고 블링크 빨리 쓰고 하트 죽였어야 됐는데 Q가 아니라 블링크 평을 했어야 됐는데 Q 날리다가 평타 한번 절어가지고 씨. 칼 잘 쪼갰다고요? 잘 쪼갠 건 잘 모르겠고 나도. 이렇게 원래 쌍검 유저냐고요? <laughs> 쌍류. 야, 둘 다 하네. 근데 쇼이치 보자마자 아, 이건 쌍류가 맞다 하면서 했나보다. 야, 쌍류랑 유키를 번갈아 하는데 이 사람? <laughs> 기분 안 좋으면 쪼개는 거냐? <laughs> 그게 더 무섭다. 뭐야 넌. 너 왜 저격무술을. 아니 저격무술을 언제까지 쓰고 있는 거야? 미쳤어? 날라온다 이거. 아, 헤이즈 개빡치네. 딜각 안 나오네. 살아야 된다. 나 돈을 못 썼는디. 팀원한테 딜각 주면서 최대한 딜각 주면서 잘 빠졌죠? 뒤로 빠졌으면은 팀원 딜, 시세이 딜각이 안 나와가지고 팀원을 믿고 한 플레이였는데 잘 해줬다 팀이. 오. 어? 죽여! 의령 궁 맞췄고 천천히 하면은 표식 찍었어요. 나이스. 자꾸 들어오네. 뭉치면 안 돼요. 뭉치는 게 지금 상대가 보려는 거라서 우리 팀이 딜각 잡아주면 좋은데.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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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각이 각이 너무 각을 예쁘게 잡아야 돼. 얘네랑 하려면 이, 아, 잘해야 돼. 우리가 걸어 결국에 로지 잡고. 나이스. 이기지 우리가.
급발진 금지! 일단 호흡부터 확인 상황을
안되지. 로즈님 그게 되겠어요? 아, 훌륭해 훌륭해. 천천히.
좋아요. 아주 좋아요.
브링크로 뺐어요. 저런 거 피하면은 뭐야? 아드 터짐? 아드 어디감? <laughs> 아드 어디 갔음? <laughs> 어디가?
돌아갈까?
좋았다. 음, 일 등 이 연속? <laughs> 자자고? 뭘 다 더 올려야지 나는. 고생했다. 음, 고생했어요 쇼우님, 희수이님. 이게 박치기지. 아, 근데 팀들 교전 잘하네. 그리고 말 잘 들어주네. 아, 이게 모사 교전이 너무 아슬아슬했음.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각이 진짜 안 나오더라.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계속 오더했는데. 좋았다 님들. 봅시다. 팔천이백 점, 팔천사백 점. 큐가 좀 높네? 라우라 유저고 바바라도 하네. 근데 바바라 승률이 좀 낮은데? 그냥 라우라 해도 될 것 같은데. 바바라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이 조합에. 그리고 마이너스 이백삼십 점짜리 바바라인데. 님이 님이 먼저 거셔야 해요. 아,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시작부터. 씨. 아, 답지할걸 씨. <laughs> 바바라 궁으로 거는 게 나은데. 아니, 버니스 궁이 뭐 날, 날리면 맞는 줄 아네.
루미아섬의 활동이
아, 애초에 성공이 안 좋은 궁이야. 바바라 궁이랑 달라. 아, 빠져야겠는데.
사냥
가게 안 좋은데?
도망쳐. 사냥을 시작.
금지구역이 늘어납니다. 시간과 인원을 확인하고 동선에 주의하세요. 이제부턴 자동 부활이 금지됩니다.
아, 근데 얀이 저기 뒤에 있어가지고 좀 애매하네.
세상에 더라고요.
아, 비수 빠진다 이거.
도망쳐.
안 될 듯? 운석 보자. 그러니까 그걸 님이 하셔야 된다고요. 대공은 쿨이 팔십 초야. 님 삼십 초잖아. 그러니까 그걸 님 궁으로 <laughs> 하라고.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니 뭔 소리야. 제가 둘 다 하는데. 아, 진짜 말 존나 안 듣네 진짜. 아유. 아, 고집 존나 세다. 아, 짜증난다. 아니 저각에서 어떻게 맞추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미치겠다 나 진짜 얘.
아니 바바라 궁을 홍을 바라고 쓰는 사람이 어딨냐 세상에. 난 진짜 처음 보네. 아니, 바바라가 원래 먼저 거는 거예요. 바바라가 그게 진짜 좋아서 좋은 거고 캐릭터가. 아니 프리아도 같은 말 하는데 자꾸 고집부려.
확인하고
아 미치겠어요.
사람이 너무 잡아주시.
가져봐. 상대 실수했다.
우릴 만난 게 잘. 악으로 깡으로 버텨!
뒤로 빠져. 딜 많이 넣었어. 맥을 다운이 안 났는데 아쉽다. 딜 넣을 만큼 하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야 아이고, 아 벽공 맞았네. 아이고 아쉽네. 님. 아, 야, 바바라야. 니 진짜 역겹다. 야, 니 마이너스 이백오십 점 바바라 들고, 어? 아니, 니가 기싸움 하는 거잖아, 이거는. 와봐. 와봐. 아, 나 진짜. <laughs> 첫 판부터 어지럽네? 어, 어, 그만하고. <laughs> 왜 이리 찌질해? 아니, 구도도 모르면서 뭐 헛소리 하고 있어, 얘는. 와, 나 어지러워요. 아니, 바바라 유저 아니에요, 얘. 아니, 요즘 왜 이리 이런 애들 계속 만나냐?